좋은 아침이에요. 오늘은 상품권이 생겨서 쇼핑하러 갈 거예요. 온오프 카페트도 깔려있고요. 끝나고 술 먹을 거라서 택시를 타고 가요. 압구정 갤러리아에 도착! 오늘 구경할 곳은 주얼리랑 시계인데요. 반짝반짝 주얼리들이 정말 많아요. 까르띠에는 품목별로 이 층으로 되어 있어요. 까르띠에 탱크 프랑세스를 차보았어요. 그 다음엔 약 여덟 배 가격되는 골드,
심지어 골드 잘 어울리네, 이렇게.
펜더 드라인, 스틸 다이아와 비교해보기. 원래는 다이아 없는 걸로 보고 왔는데 실제로 보니까 다이아가 훨씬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쉬움이 계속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영업을 되게 잘하세요.
이런 게 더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딱
엄마는 펜더 드라인이 마음에 드시나 봐요. 향수! 링크는 손목에 맞춰 줄여주신대요. 상품권은 십육만 오천 원으로 시계 사기.
올, 디올걸.
친동생도 함께 왔어요.
음.
저는 머스트보다는 프랑세스가 예쁜 것 같아요.
아.
아이고, 아프셔야겠다.
<laughs>
죄송해요. 이게 처음엔 좀 빡빡해요. 보증 기간이 원래는 이 년이었어요, 까르띠에는.
변경된 보증기간도 설명해 주셨고요.
음. 짠. 케이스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네.
다리 이쁜 물.
귀여운 바지를 입으셨네요.
눈이 너무 크다.
와. 그래서 봐야지, 좋아. 야, 이거 너무 예쁘다. 특이하잖아. 떨어져 있어. 뭔지 알지? 뒤에 달려 있어가지고.
음.
와. 잃어버리기
쉽겠네.
편백 롤렉스에 왔어요. 당연히 얼씬도 못했고요. 디올 팝업 스토어 구경했어요. 아빠 시계를 보러 시계샵에 와서 프리미엄 붙여서 사기로 결정했어요. 온 김에 제 것도 봤고요. 프리미엄은 기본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붙는 것 같아요.
파워레인저처럼
얘랑 같이 잘 어울려. 너랑 나랑 차니까 이쁘다. 부자 같아, 부자.
이거는 아빠 거고요. 저는 데이저스트 삼십일 밀리미터 실버판 텐 포인트로 구매했어요. 저녁은 아빠와 동생은 스시 이타로에 갔어요. 같이밖에 없어서 공간은 협소했대요. 맛은 있었다고 해요. 저랑 엄마는 옆에 묵전에 왔어요. 자본이 깃든 막걸리 따르기. 묵전은 음식이 좀 달아요. 제일 맛있었던 국수? 오늘은 그동안 봐두었던 목걸이를 사러 왔어요. 짧은 기장, 긴 기장이 있었는데 전 짧은 걸로 했어요. 별거 없는 책자. 티파니에서 물 산 것 같대요. 온 김에 겨울 패딩도 하나 장만해야겠어요. 이건 남자 건데요. 여자 건 허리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 그런 디자인은 많아서 통짜 패딩을 하나 샀어요. 저녁 약속은 서래마을 치초에서 있었어요.
아, 밑에 거 먹는 거 아니에요?
대하가 들어있고 캐비어가 올라간 전채예요. 가짜 버섯, 트러플, 아보카도, 모짜렐라가 들어있는 크로켓이에요. 치초의 시그니처 메뉴. 캐비어, 참치, 아보카도, 다시마, 사워크림, 와사비, 김, 현미, 차이브 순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퍼먹는 거래요. 유자 소스를 곁들인 삼치구이, 내추럴 와인, 미들잔.
아나고솥밥.